자, 두 번째 차량 오늘 K5 하이브리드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차량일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3년식에 19,000km 정도 운행한 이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네.
추가 옵션으로는 Comfort Drive Wise, Smart Connect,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게 뭔데?
네.
<laughs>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예, 이 옵션이 뭔데?
아니, 너가 뭔데? <laughs>
그래서 이게 뭐가 들어가서 좋은 건데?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뭐 드라이브와이즈에는 말 그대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지 아니면 컴포트의 경우에는 운전석만 전동 시트일 수가 없으니까 조수석 전동 시트, 2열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네. 네. 오. 오. 네.
그 다음에 스마트 커넥트라고 하면은 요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주로 사용하긴 하지만은 디지털 키라는 게 있어요.
네.
차 키를 내가 놔두고 왔었을 때 핸드폰으로 갖다 대면은 문 열고 시동도 걸 수 있고, 네, 그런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응. 문 열고. 시동 걸고. <gasps> 오. 네. 이게 사실 내가 차키를 안 가져왔다라는 거는 어차피 차를 안 쓸 건데 뭐 그게 꼭 필요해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진짜 <laughs> 유용합니다. 저는 강아지를 또 키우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저녁에 그냥 강아지 산책시키러 쓱 나왔다가 막 그럴 때 있잖아요. 아! 내려온 김에 차에 뭐 실어놔야지.
아, 맞습니다.
혹은 내려온 김에 차에서 아, 그거 빼가야 되는데 뭐, 아, 아까 음료 컵 꼽아놨는데 약간 이럴 때 차키 없으면 바로 포기하시잖아요.
그쵸.
요거 진짜 편해요.
맞습니다. 있고 없고가 저는 정말 삶의 질이 달라졌어요.
응. 응. 수직 상승.
<laughs> 네, 많이 올라갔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요런 게 디지털 키라고 할 수 있겠고 또 다른 옵션도 있네요. 뭐 내비게이션도 그렇고.
뭐 당연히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면서 이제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방향 카메라를 다 쓸 수 있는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일단 노블레스 등급도 노블레스 등급이지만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예요, 여러분.
네, 맞습니다.
저희가 언제나 말씀드리는 연비 최강.
그쵸.
연비를 생각하신다면 하이브리드를 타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차량이 바로 요런 차량 말씀을 지금 드리는 거고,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 어플리케이션을 보니까 제조사 보증이 다 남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지금 뭐 엔진 미션이라든지 그 차체 일반 요런 거 다 남아 있고요.
맞습니다.
사실 거의 준신차급 정도로 연식이 네네.
그쵸. 연식이 정말 좋기 때문에 거의 다 주행거리도 사실 2만 킬로 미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매하고 싶으시고, 그다음에 뭐 당연히 연식이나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을 원한다고 하시면은 한 번쯤 보시는 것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거기다가 이제 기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엠블럼 교체 시기가 있었잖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도 신형 엠블럼이 적용된, 예, 다행히도.
네. 오! 다행히도.
<laughs>
야, 여기서 만약에 저희가 생각하는 구 기아 그 동그란 거 들어가면 또 살짝 깎였을 텐데, 그죠?
아, 그쵸. 살짝 마음이 좀 아프거든요, 그러면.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 요 신형 엠블럼이라는 거 꼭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요런 부분을 다 감안을 했을 때도 지금 신차 출고가 대비해서 가격이 되게 많이 빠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거의 3,700만 원짜리 신차가 그 정도 되는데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빠진 차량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고객님들께서 준신차급으로 구매하시기 정말 좋은 금액대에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맞아요. 거의 제 차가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 좀 똑똑하게 중고차를 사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요렇게 좀 거품이 싹 빠진, 근데 신차급의 약간 요런 차량들 되게 인기가 많을 것 같고, 특히 가장 중요한 거 제조사 보증 남아 있고요.
<laughs> 맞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그리고 K5는 저희가 저번에도 내부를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저는 깜짝 놀랐던 게 트렁크가 되게 넓더라고요.
아, 그렇죠. 트렁크 넓죠.
네, 그래서 이 2열에 6대4 폴딩이 또 가능이 하기 때문에 짐 싣기도 너무나도 용이하시고, 제가 생각했던 세단 기준에서 트렁크가 정말 넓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짐을 좀 실는 부분들도 좀 이 세단인데 괜찮을까 하시는 분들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이제 하이브리드라는 점을 감안을 하셔서 하이브리드 차량 중에 내가 K5를 좀 관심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전동 트렁크 있고요.
아, 아니요.
전후방, 아, 네.
그거는 항상 저희 중형급 차량에서 <laughs> 오류가 있는 것 같긴 하던데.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전후방 카메라, 감지기.
그렇죠.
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이런 거 당연히 다 되어 있는데, 여기서 저희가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은 사실은 말하기가 진짜 이제 입이 아플 정도로 웬만한 차량은 다 있는데, 플러스가 된다 하면 이제 이 차는 around view 있습니다.
카메라가 중요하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Around view가 사실 이게 중형급 차량에서 크게 안 중요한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긴 한데, 그러면서 이 중형급 차량에서 생각보다 스크래치가 <laughs> 많이 생기거든요.
Around view. 오유. 네.
앞쪽 감이 생각보다 익혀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surround view 모니터가 꼭 있는 차량을 또 추천드리기도 합니다.
네네. 넓어요. 맞아요.
그리고 보험사에 따라서 할인되는 옵션이에요.
맞습니다. 오.
보험료가 할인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무조건 있으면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전좌석에 또 열선 시트까지 되니까 2열까지 생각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둥이네 대장님께서 어머나 <laughs> 리본카 유니폼 바뀌었나요?
맞습니다.
이랬는데 이번에 <laughs> 우리 또 티키타카가 된 관리자님께서는 이번에 바람막이 받았습니다.
네. <laughs>
요거 우리 대표님 한번 봐주세요. 이제 리본카 바람막이 한번 나올 때가 될 것 같습니다. windbreaker 한번 출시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다둥이네 대장님께서 하이브리드는 휠이 막혀있나 보네요 해주셨는데 아닙니다. 이 휠 중간중간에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이 있습니다.
휠이 막혀있나 보네요 해주셨는데, 네, 이렇게 보시면은 휠에 구멍이 있다라는 거.
아직까지. 물론 일반 내연기관처럼 뭐 완벽하게 다 뚫려있는 휠은 아니지만은 사실 이것도 공기역학적으로 제조사에서 만든 게 아닌가.
네. 네.
<laughs> 네.
자, 그런 부분 또 이렇게 채팅으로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바로바로 이렇게 zoom in zoom out 가능한, 지금 우리 카메라 감독님 한번 찍어드렸는데 지금 카메라 감독님 거의 본네트 이렇게 누워가지고 찍고 계시거든요. 아, 요거 한번 찍어드렸는데 너무 아쉽다. 제가 이렇게 한번 돌려드릴까요? <laughs> 진짜 너무 멋지게 계신데. 자, 아무튼 이렇게 좀 물어봐 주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K5 하이브리드 차량 우리 2,730만 원대로 만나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차량 한번 이동해 보시죠.
네.